서아야, 너 그 애랑 왜 그렇게 가까워? 그럴 필요 없어. 걔는 그냥. 이상해. 지아 언니의 목소리가 날카롭게 울렸다. 우리는 서울의 한 카페에서 앉아 있었고 창밖으로 비가 내리는 거리가 보였다. 언니의 눈빛은 평소와 달리 차가웠다. 나는 손에 쥔 커피잔을 내려놓고 고개를 들었다. 언니, 왜 그래? 혜진이는 그냥 내 친구일 뿐이야. 고등학교 때부터 함께한 하지만 언니는 말을 끊었다. 친구. 그 애가 내 눈빛을 보는 게 친구처럼 보이지 않아. 너 바보야? 나한테 솔직히 말해. 그 순간 카페 안의 공기가 무거워졌다. 지아 언니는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었다. 대학 선배로 만난 그녀는 나를 처음으로 진짜 나로 느끼게 해준 유일한 존재였다. 하지만 지금 그녀의 비난은 내 가슴을 찔렀다. 내 이름은 김서아, 스물다섯 살. 서울의 한 아이티 회사에서 일하는 평범한 여자다. 어린 시절부터 나는 남들과 달랐다. 친구들이 남자아이들을 좋아할 때 나는 여자 선생님의 미소에 설레었다. 하지만 한국 사회에서 그런 감정을 드러내는 건 금기였다. 부모님은 보수적이었고 여자는 결혼해서 아이를 낳아야 해라고 늘 말씀하셨다. 그래서 나는 숨겼다. 대학에 들어가서야 지아 언니를 만났다. 그녀는 문학 동아리 선배로 긴 머리에 부드러운 미소를 가진 사람이었다. 서아야, 너의 글은 정말 감성적이다. 내 마음이 느껴져. 오, 그녀의 칭찬이 내 세상을 바꿨다. 우리는 점점 가까워졌다. 함께 한강을 산책하며 떡볶이를 먹으며 밤늦게까지 책 이야기를 나누었다. 언니는 부산 출신으로 바다를 사랑했다. 바다가 그리워. 서울은 너무 바빠. 그녀의 말에 나는 웃었다. 언니, 나랑 같이 가자. 주말에. 그렇게 우리의 관계는 친구 이상으로 깊어졌다. 어느 가을밤, 한강공원에서 언니가 내 손을 잡았다. 서아야, 나 너 좋아해. 그냥 친구가 아니야. 그 고백은 내 인생의 전환점이었다. 우리는 비밀스러운 연인이 되었다. 사회의 시선 때문에 공개할 수 없었지만 그게 우리를 더 강하게 묶었다. 하지만 혜진이가 나타났다. 혜진은 내 고등학교 동창으로 최근 서울로 올라와 같은 회사에 입사했다. 그녀는 밝고 활기찬 성격으로 나와 잘 맞았다. 서아야, 우리 다시 옛날처럼 놀자. 혜진의 제안에 나는 기뻤다. 그런데 지아 언니가 혜진을 싫어하기 시작했다. 그 애, 내게 너무 집착해. 조심해. 언니의 말은 점점 날카로워졌다. 나는 이해할 수 없었다.
혜진은 그냥 친구였다. 하지만 언니의 질투는 점점 커졌다. 그날 카페에서 언니의 비난이 절정에 달했다. 너, 혜진이랑 뭐야? 나한테 거짓말하지 마. 나는 눈물이 고였다. 언니, 왜 그래? 믿어줘. 하지만 언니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생각해봐. 나 없어도 돼. 문을 나서는 그녀의 뒷모습이 아팠다. 비가 쏟아지는 거리에서 나는 울었다. 이게 우리의 시작이었다. 사랑의 균열이 생긴 순간. 그 후로 며칠 동안 언니와 연락이 끊겼다. 나는 회사에서 혜진과 점심을 먹으며 고민을 털어놨다. 혜진아, 나 지아 언니랑 싸웠어. 내 탓이라고 해. 혜진은 놀랐다. 나. 왜? 나 그냥 친구인데. 그녀의 말에 나는 한숨을 쉬었다. 한국 사회에서 레즈비언으로 사는 건 쉽지 않았다. 주변의 시선, 가족의 기대. 언니와 나는 그걸 함께 이겨내려 했는데. 주말에 나는 부산으로 내려갔다. 언니의 고향을 찾아서 바다를 보며 그녀를 생각했다. 파도가 치는 소리가 내 마음을 달래주었다. 언니, 미안해. 핸드폰을 쥐고 메시지를 보냈다. 하지만 답은 없었다. 그때 혜진에게서 전화가 왔다. 서아야, 지아 언니가 나한테 연락했어. 만나자고. 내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무슨 일일까? 혜진과 언니가 만난 건 서울의 한 공원이었다. 나는 멀리서 지켜봤다. 언니의 표정이 굳어 있었다. 혜진 씨, 서아랑 멀어져. 걔는 내 거야. 언니의 말에 혜진은 웃었다. 언니, 오해예요. 서아는 그냥 친구예요. 저는 혜진의 말끝이 흐려졌다. 그 순간 나는 달려갔다. 언니, 우리의 눈이 마주쳤다. 눈물과 후회로 가득한 이 사건은 우리의 관계를 흔들었다. 언니는 질투심 때문에 혜진을 비난했지만 그 뒤에는 깊은 사랑이 있었다. 하지만 아직 모르는 게 많았다. 앞으로의 충격적인 진실이 기다리고 있었다. 그날 이후 지아 언니와 나는 화해를 시도했다. 서울의 한 작은 레스토랑에서 만났다. 김치찌개가 끓는 냄비 앞에서 언니가 말했다. 미안해, 서아야. 내가 너무 예민했어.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언니, 나도. 혜진이는 정말 친구야. 우리는 손을 잡고 웃었다. 하지만 마음속에 작은 가시가 남아 있었다. 언니의 질투는 왜 그렇게 컸을까?
우리의 일상은 다시 평화로워졌다. 함께 제주도로 여행을 갔다. 비행기에서 내려 제주 바다를 보니 언니의 눈이 빛났다. 부산 바다만큼 아름다워. 우리는 해변을 걸으며 사진을 찍었다. 저녁에 민박집에서 귤을 까먹으며 이야기를 나눴다. 언니, 우리 미래는 어때? 내 물음에 언니는 조용히 대답했다. 함께라면 좋을 텐데. 하지만 가족들이 한국의 가족 문화는 우리를 압박했다. 언니의 부모님은 그녀를 시골로 불러 결혼화 꺼냈다. 지아야, 좋은 남자 소개할게. 언니는 거부했지만 스트레스가 쌓였다. 혜진과의 우정도 이어졌다. 회사에서 우리는 프로젝트를 함께했다. 서아야, 이 데이터 분석 어때? 혜진의 도움으로 일이 수월해졌다. 그런데 어느 날 혜진이 고백했다. 서아야, 나 너 좋아해. 친구 이상으로. 나는 충격받았다. 혜진아, 미안해. 나 지아 언니랑. 혜진은 슬프게 웃었다. 알아. 하지만 말하고 싶었어. 이 고백은 모든 걸 뒤집었다. 언니에게 솔직히 말했다. 언니, 혜진이가 나 좋아한대. 언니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봤지? 내가 말했잖아. 우 그녀의 비난이 다시 시작됐다. 너 그 애랑 너무 가까웠어. 나 배신한 거야. 나는 부정했다. 아니야, 언니. 나 언니만 사랑해. 하지만 언니는 믿지 않았다. 우리 헤어지자. 그 말은 칼처럼 가슴을 베었다. 헤어진 후 나는 혼란이었다. 서울의 번화한 거리를 걸으며 울었다. 명동에서 사람들 속에 섞여도 외로웠다. 언니는 부산으로 돌아갔다. 부모님 집에서 지내며 결혼 압력을 받았다. 나는 메시지를 보냈다. 언니, 제발 돌아와. 하지만 답은 없었다. 혜진은 나를 위로했다. 서아야, 괜찮아질 거야. 하지만 그녀의 위로는 오히려 아팠다. 언니의 비난이 맞았던 걸까? 나는 자책했다. 한국 사회에서 레즈비언으로 사는 건 고독했다. 친구들도 모르는 비밀이었다. 몇 주 후 언니의 친구에게서 소식을 들었다. 지아가 결혼 준비 중이야. 내 세계가 무너졌다. 반대. 어떻게? 나는 부산으로 달려갔다. 기차에서 창밖을 보며 눈물을 흘렸다. 부산역에 도착해 언니 집 근처를 서성였다. 마침내 언니를 만났다. 언니, 왜? 그녀는 피곤한 얼굴로 말했다. 서아야, 나 포기했어. 가족 때문에. 하지만 눈빛에 후회가 보였다.
그날 밤, 우리는 바다를 보며 이야기했다. 언니, 나 없이 행복할 수 있어. 언니는 울었다. 아니. 하지만 이 그녀의 말 뒤에는 깊은 갈등이 있었다. 부모님의 기대, 사회의 시선. 우리의 사랑은 그 속에서 흔들렸다. 이 반배는 우리의 관계를 더 깊게 만들었다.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 혜진의 역할이 더 컸다. 그녀가 언니에게 편지를 보냈다. 언니, 서아는 언니만 사랑해요. 제발 믿어요. 그 편지가 변화를 가져왔다. 언니가 서울로 돌아왔다. 서아야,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우리는 다시 만났다. 하지만 이번에는 더 조심스러웠다. 사랑의 깊이를 깨달았다. 화해 후 우리의 관계는 더 단단해졌다. 함께 한강에서 자전거를 타며 웃었다. 언니, 영원히 함께하자. 언니의 미소가 따뜻했다. 하지만 사회의 벽은 여전했다. 회사에서 동료들이 수군거렸다. 서아, 남자친구 없어. 나는 웃으며 넘겼다. 언니도 마찬가지였다. 지아씨, 소개팅 할래? 그녀는 거절했다. 혜진은 멀어졌다. 서아야, 나 다른 회사로 갈게. 미안. 그녀의 이별이 아팠지만 이해했다. 언니의 비난이 그녀를 상처 줬다. 언니, 혜진이한테 사과해. 언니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내가 잘못했어. 가을이 깊어지며 우리는 추석을 함께 보냈다. 언니 집에서 몰래. 부모님은 모르셨다. 언니, 명절 음식 맛있어. 송편을 먹으며 행복했다. 하지만 언니의 부모님이 결혼 이야기를 다시 꺼냈다. 지아야, 올해는 결혼해야 해. 언니는 스트레스로 아팠다. 그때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다. 언니가 나에게 숨긴 게 있었다. 과거에 남자친구가 있었고 그 사람이 다시 나타났다. 지아, 나랑 다시 시작하자. 언니는 거부했지만 나에게 말하지 않았다. 우연히 메시지를 봤다. 언니, 이게 뭐야? 나는 분노했다. 배신이야. 언니는 울며 설명했다. 서아야, 옛날 일이야. 이제 안 봐. 하지만 신뢰가 깨졌다. 언니, 왜 숨겼어? 우리의 싸움은 격렬했다. 너 혜진이랑도 그랬잖아. 언니의 말에 나는 상처받았다. 결국 우리는 다시 헤어졌다. 이번 헤어짐은 더 아팠다. 나는 서울을 떠나 제주로 갔다. 바다를 보며 치유했다. 왜 사랑은 이렇게 힘들까? 제주의 돌하르방 앞에서 기도했다. 언니는 부산에서 고통받았다. 부모님의 압력에 시달렸다.
혜진이 다시 나타났다. 서아야, 지아 언니가 위험해. 부모님이 강제 결혼시키려 해. 나는 놀라 부산으로 갔다. 언니 집 근처에서 기다렸다. 마침내 만났다. 언니, 가지마. 언니는 눈물 흘렸다. 서아야, 나 못 이겨. 고조되는 갈등 속에서 우리는 진심을 털어놨다. 언니, 나 없인 안 돼. 언니의 대답은 나도 오 하지만 현실이 막혔다. 부모님의 반대, 사회의 편견. 이 부분에서 우리의 사랑이 시험받았다. 언니가 결혼식을 준비하는 척하며 시간을 벌었다. 서아야, 도와줘. 우리는 계획을 세웠다. 결혼식 날이 다가왔다. 언니는 부모님을 속였다. 엄마, 나 결혼 안 할게. 하지만 부모님은 화냈다. 내가 왜 그래? 정상적으로 살아. 정상이라는 말에 언니는 무너졌다. 나는 몰래 언니를 만났다. 언니, 같이 도망가자. 우리는 밤에 부산을 떠났다. 기차로 서울로 향했다. 서아야, 고마워. 언니의 손이 떨렸다. 서울에 도착해 작은 아파트에서 살았다. 하지만 부모님의 추적이 시작됐다. 지아야, 집으로 와. 전화가 왔다. 혜진이 도왔다. 언니, 여기 숨어. 그녀의 집에서 지냈다. 혜진의 도움에 감사했다. 혜진아, 미안해. 언니가 내게 심했어. 혜진은 웃었다. 괜찮아. 서아 행복하면 돼. 하지만 배신이 드러났다. 언니의 옛 남자친구가 부모님에게 우리의 관계를 말했다. 지아는 여자를 사랑해요. 부모님은 충격받았다. 언니를 찾아왔다. 이게 무슨 짓이야? 내가 미쳤어? 그날 대치가 벌어졌다. 언니의 어머니가 울었다. 왜 우리를 이렇게 해? 언니는 무릎 꿇었다. 엄마, 미안해. 하지만 사랑해. 나는 옆에서 지켰다. 아주머니, 언니를 이해해주세요. 부모님의 반대는 거셌다. 한국에서 그런 사랑은 안 돼. 하지만 언니는 버텼다. 엄마, 나 행복하고 싶어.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우리는 헤어질 뻔했다. 혜진의 역할이 컸다. 그녀가 부모님을 설득했다. 아주머니, 사랑은 자유예요. 점점 부모님의 마음이 누그러졌다. 고조의 절정에서 부모님은 받아들였다. 지아야, 내 행복이 중요해. 눈물의 화해였다. 우리는 함께 살기로 했다. 서울의 작은 집에서. 하지만 사회의 시선은 여전했다. 회사에서 소문이 났다. 서아, 너 레즈비언이야. 나는 당당히 말했다. 네, 왜요? 용기가 필요했다.
언니와 나는 커뮤니티에 참여했다. 엘지비티 모임에서 비슷한 사람들을 만났다. 우리처럼 사는 사람들이 많아 위로가 됐다. 혜진은 새로운 사랑을 찾았다. 서아야, 축하해. 우리의 우정은 회복됐다. 봄에 우리는 여의도에서 꽃구경을 했다. 언니, 사랑해. 언니의 미소가 아름다웠다. 결국 우리의 사랑은 승리했다. 부모님과 화해하며 가족 모임을 가졌다. 지아야, 서아야, 행복해라. 어머니의 말에 울었다. 우리는 제주로 이사했다. 바다 옆에서 새 삶을 시작했다. 언니, 매일이 꿈 같아. 언니는 웃었다. 너 덕분이야. 사회는 천천히 변했다. 엘지비티 권리가 인정되며 희망이 생겼다. 혜진의 결혼식에 갔다. 서아야, 너희도 행복해. 우리의 이야기는 영원했다. 인생의 교훈, 사랑은 용기다. 비난 뒤에 숨긴 진심을 믿어라.